2025년 하반기 주목해야 할 관심 섹터와 관련주를 제공해드립니다.
반갑습니다. 허브경제TV입니다. 네, 이케입니다. 오늘 주가 1.6% 밀렸습니다. 음봉 나오긴 했지만 가격 어떤 그 종가의 변화, 뭐 저점의 그 폭 이런 것들은 뭐 큰 변화가 없죠. 오늘 오후장에 좀 밀렸습니다. 오후장에 양도세 이슈 또 이제 수면 위로 올라오면서 뭐 시장이 하방 압력을 받긴 했지만 어차피 오늘 오후장은 힘이 빠지는 타이밍이었죠. 왜냐, 오늘 저녁에 CPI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번 CPI는 어쨌든 중요합니다. 지금 미국이 연준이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금리 인하를 하지 않았고 9월 금리 인하에 대한 확률이 뭐 굉장히 이제 높아진 시점에서 결국 이제 남은 FOMC 3번 남아있거든요. 전부 다 금리 인하를 할 것인가, 아니면 3번 중에 뭐 2번만 할 것인가, 딱 요 정도를 결정할 수 있는 그 지표. 근데 뭐 지금 물가 지표가 저는 이제 금리의 그 방향성에는 크게 영향을 주지는 못할 거라고 보고 있어가지고 지금 고용이 문제거든요. 고용 때문에 물가가 뭐 0. 몇 프로 더 올랐다라고 해가지고 금리 인하를 막 부정적으로 스탠스를 바꾸게 되면은 뭐 미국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또 고용시장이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물가, 뭐 두 개를 다 중요하게 보긴 하겠지만 이미 하나가 빠그라지는 상태이기 때문에 저는 이 그 지금 이제 뭐 기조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것들을 바꾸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파월이 좀 궁지에 몰려 있기도 하고, 이게 또 잭슨홀 8월 같은 경우에는 FOMC가 없는 대신에 잭슨홀 이제 그 미팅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 그거 앞두고 마지막 물가 지표여가지고 나름 지난달보다는 조금 더 중요하긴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 뭐 양도세 이슈가 아니었다라고 해도요, 오후장은 좀 관망 혹은 단기 이제 차익 실현 심리가 조금 올라올 타이밍이기도 했고, 그런 것들을 보면 오늘 뭐 1.6% 밀린 게 그렇게 뭐 치명적인 영향을 줬다라고 보기는 어렵죠. 지금 앞구간에 결국 주가를 들어 올릴 때의 거래량, 뭐 돈이 이제 들어왔던 그 영역을 보면은 가격대가 거의 뭐 동일합니다. 48,000원, 49,000원, 50,000원, 51,000원. 여기에 이제 대부분 다 힘을 실어가지고 그 이후에는 계속 이제 49,000원과 51,000원 이 사이에서 거래를 터뜨리고 있거든요. 그렇죠? 요즘에 또 제가 이제 댓글을 매일같이 또 당연히 모든 종목 다 확인을 합니다만 이 유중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게 자기 자본 대비 뭐 70% 정도로 투자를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기 때문에 또 이제 투자하려면 돈 땡겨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시겠지만 진짜 좀 긴 관점으로 보잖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이게 방식이 글쎄요. 지난번에 그 이수페타시스 관련돼가지고 제이오 그때 그 기업 인수하는 과정에서 이케한테 이제 뭐 힘을 실어주기 위함이다라고 했었는데, 그때 이제 유증 관련 이야기가 몇 번 또 노이즈처럼 있었거든요. 뭐 주체가 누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뭐 주주 배정이 됐든 뭐 3자 배정이 됐든, 저는 뭐 유증이라고 하는 거 3자 배정을 보통 이제 호재로 인식을 하지 않습니까? 네. 근데 주주 배정은 당연히 이제 시장에서는 뭐 악재로 보긴 합니다만, 저는 좀 큰 그림을 봐야 되지 않나. 왜냐하면 어쨌든 최악의 경우를 가정한다라고 했을 때요, 주주 배정을 한다라고 해요. 예, 그러면 예를 들어가지고 이거는 지금 유증에 대한 이야기가 막 자주 나오는 것도 아니에요. 예. 다만 우리는 매번 이제 이런 일말의 가능성에 대해서 시나리오를 세워놔야 되는 거고, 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또 우려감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있을 거기 때문에 그에 대한 제 그냥 개인적인 관점을 설명을 드리면, 만약에 이번 시설에 뭐 얼마를 투자하든지 간에 그거를 뭐 주주분들 돈을 땡겨와요. 예, 그러면 지금 저는 포커스를 어디에 둬야 되냐면 이 황화리튬, 이 양산 그 초기 단계에서 이케가 가져올 수 있는, 땡겨올 수 있는 그 매출이나 영업이익, 또 초기 시장 선점, 이걸 계속적으로 지금 이케도 실적이 좋잖아요. 우리가 이수그룹 안에서 뭐 이수페타시스가 맨날 캐시카우 역할을 한다라고 하지만 결국 이케도 이수화학에서 이제 분할이 되고 난 이후에는 대부분의 수익원을 다 이케한테 넣어놨기 때문에 실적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또 큰 종목이거든요. 우리가 이케를 가지고 뭐 실적에 대해서 이렇게 왈가왈부했던 그런 경우가 없죠. 실적에 대해 그렇게 크게 우려감이 있는 기업이 아니기 때문에. 다만 호실적이 나왔을 때 그 실적에 대한 주가 반응은 잘 안 나오죠. 결국 이케가 반응하는 건 황화리튬, 전고체 이슈가 나올 때 주가가 위쪽으로 반응을 하는 것 뿐이고, 그런 베이스가 그대로 유지가 된다라고 했을 때요. 만약에 얘가 진짜 막 돈이 엄청 쪼들려가지고 진짜 살아남기 위해서 유증한다? 이거는 진짜 우리가 생각하는 안 좋은 유증의 그 경우에 해당이 되겠죠. 하지만 최근에 그런 사례들이 있지 않습니까? 오히려 포스코 퓨처엠 이런 종목들이 유증하고 주가 계속 올라오지 않습니까? 네. 근데 오히려 얘보다도 더 저는 경우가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얘는 진짜 그 골짜기에 들어갔다가 적자였잖아요. 사업도 막 지지부진하고 캐즘을 극복해야 된다, 이런 상황에서 돈을 이제 주주분들한테 빌려가지고 대신에 우리가 <clears throat> 이런 쪽으로 투자를 하겠다, 이런 것들로 실적을 좀 빨리 개선을 시키겠다. 실질적으로 지금 2차전지 쪽의 실적 개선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진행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정도만 해도요, 이 정도의 주가 반응이 나옵니다. 오히려 <clears throat> 그거를 아무것도 안 했을 때 가정을 하면 주가가 이 정도 탄력이 저는 안 나왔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뭐 음극재나 흑연 이런 거에 대한 기대감이 큰 또 포스코 퓨처엠이긴 합니다만 SDI도 마찬가지죠.
다 저는 이런 것들은 다 타이밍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은 이게 우리가 악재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도 생각보다 금방 또 호재로 전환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우려를 키울 필요는 없지 않을까. 저는 뭐 기후까지는 아니다라고 하더라도 이게 뭐 쓸데없는 걱정은 아니죠. 뭐 어쨌든 진짜 뭐 만에 하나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한다라고 하면은 단기 이제 변동성 아래쪽으로 나올 거 아닙니까? 저는 기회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케가 결국 나중에 그런 그 전고체에 대한 기대감 이런 것들을 기관이랑 외국인들도 아마 다 알 거기 때문에 다 기회다라고 생각하고 달려들지 않을까요? 저는 그럴 확률이 굉장히 높다. 이게 아래쪽에서 기관 애들이 생각보다 그 물량을 시장 밖으로 던지지 않았습니다. 계속적으로 본인들이 어느 정도 컨트롤을 해 가고 있거든요. 주가를 들어 올릴 때도 굉장히 뻔했고, 또 주가가 이제 위쪽으로 반등이 나오고 상승이 나올 때 기관 애들은 계속적으로 매수를 했는데 내려올 때는 생각보다 그 매도량을 올라갈 때만큼 보여주지 않았어요. 그게 이제 액면 분할하고 난 이후에 이케 굉장히 또 큰 틀의 특징 중에 하나거든요. 언제든지 얘네들은 주가를 들어 올렸을 때 그 프리미엄을 가져갈 수 있는 게 또 기관이기 때문에 아마 이번에 그런 이슈가 혹여나 이제 발생이 된다라고 해도 저는 우리가 기회다라는 관점은 바꾸지 말아야 될 그럴 필요가 있지 않을까. 오늘 연기금 또 매수가 들어왔죠. 2차전지가 어쨌든 지금 분위기가 굉장히 좋잖아요. 우리한테 필요한 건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유지되고 2차전지가 시장의 주도권을 최대한 자주 가져가고, 기관이 지금 어쨌든 2차전지 쪽에 돈을 계속 넣고 있단 말이죠. 오늘도 뭐 저는 이제 영상을 매번 찍으니까 장중에도 확인을 하긴 합니다만 LG엔솔도 SDI도 음봉이 나와도 얘네들은 이 포지션을 바꾸지 않습니다. 퓨처엠도 마찬가지. 3%가 밀렸지만 <clears throat> 기관 쪽은 지금 계속적으로 돈을 집어넣고 있는 거고, 이 관점이 단기간에 뒤바뀔 확률 자체는 굉장히 낮다라고 봐야 되기 때문에 뭐 당연히 이제 그런 부분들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의 또 하나의 발작 버튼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유상증자라고 하는 거. 저는 3자 배정을 할 확률은 굉장히 좀 낮지 않을까. 뭐 계열사 쪽을 통해서 진행을 하면은 뭐 모르겠지만 그 가능성보다는 만약에 진짜 뭐 유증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주주 배정을 할 확률이 높다라고 봐요. 근데 요즘에 이제 워낙에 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약이나 막 규제 같은 거, 뭐 상법 개정 뭐 이런 거 하고 있기 때문에 눈치를 뭐 안 볼 수는 없겠지만, 진짜 이케가 만약에 그런 시설들을 더 빨리 짓고 투자를 더 빨리 하고 더 빨리 시장 그 초기에 장악, 선점 이런 것들을 하는데 이게 도움이 된다라고 하면은 지금 당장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부정적일 수 있다. 하지만 조금만 더 우리가 시야를 늘려보면은 저는 가져올 수 있는 메리트가 훨씬 더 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뭐 아직 이야기가 나온 건 아니죠. 예, 제가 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면은 주주분들 또 이제 뭐 영상 끝나고 이제 뭐 유상증자 나오겠네 이런 생각을 하실까봐 제가 댓글을 이제 매번 보면서도 그에 대한 코멘트를 안 드렸던 거거든요. 근데 이게 또 계속적으로 그런 우려감이 커지면은 좀 충동적인 대응 혹은 심리에 좀 치우친 그런 대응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 한번 제 관점을 설명을 드렸고, 가격적인 부분은 뭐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여전히 전고점 부근 위에, 그 다음에 이 다음 캔들이죠. 예, 요 캔들로 진입하기 위해서 5만원과 6만원 여기를 결국에는 얼마나 빨리 이제 통과를 해주냐, 이게 중요한 건데, 중요한 구간을 또 앞두고 있기 때문에 한 박자 좀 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다른 전고체 종목들도 포지션들이 다 괜찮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수화학이 이스케한테 늘 힌트를 많이 줬기 때문에 이수화학의 주가도 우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6,300원이에요. 다른 거 볼 필요가 없고요. 이수화학 같은 경우에는 이 앞구간 만들어놨던 이 유의미한 캔들, 이때의 시가가 또 6,300원이에요. 또 기술적인 저항도 6,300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케가 만약에 6만원을 향해 움직인다라고 하면 이수화학이 6,300원 위에서 자리를 잡은 이후일 확률이 굉장히 높다. 그러면 이수화학이 만약에 6,300원 위로 올라온다라고 하면 그때는 이제 이케가 움직이는 거를 우리가 조금 더 편하게 기다려 볼 수 있겠죠. 네, 오늘도 또 10분이 넘어갔네요. 네, 오늘은 진짜 좀 짧게 찍으려고 했는데 오늘 시장 빠지는 구도도요, 전날이랑 똑같아요. 네, 제가 뭐 최근에 이제 맨날 기술주 기술주 이야기 해가지고 뭐 진짜 귀에 딱지가 앉을 정도로 들으셨겠지만, 오늘 시장을 많이 민 섹터들을 보면요, 보통 이렇게 지수가 밀리고 시장이 갑자기 안 좋은 분위기로 전환이 되면 이 위쪽에 기술주들이 대거 이제 이름을 올리지 않습니까? 누군가 반도체가 됐든 바이오가 됐든 2차전지가 됐든 누군가는 시장을 밀어요. 그게 외국인 기관들 입장에서 편하니까. 하지만 오늘 뭐 코스닥을 봐도 그렇고 코스피를 봐도 그렇고 휴젤, 뭐 클래시스 이런 종목들 다 최근에 화장품, 메디톡스 다 미용 이런 쪽이잖아요. 파마리서치도 마찬가지고. 코스피 쪽을 봐도 하이닉스나 뭐 삼전이나 LG는 삼바 이런 종목들 이름 있습니까? 코스맥스 3등 이거 화장품이죠. 이게 또 지수 하락 기여도를 우리가 보긴 해야 되는데 지금 이 구도가 갑자기 뭐 반전을 보여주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기술주가 가질 만한 그런 우려감은 저는 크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방향만 그대로 유지가 되면 돼요. 이케는. 저희 텔레그램 아직 안 들어오신 분들 아래쪽에 남겨드린 링크 누르시고 입장해 주시면 저희가 또 장중에 올려드리는 이런 내용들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엔 시장은 이런 호재를 얼마나 이제 많은 기대감을 불어 넣어주냐, 이거에 따라서 주가 등락률이 결정되고 시장의 방향성이 결정이 되는 거기 때문에 편하게 또 들어오셔가지고 저희가 올려드리는 내용 참고해서 같이 또 3분기 열심히 매매하고 적극적으로 또 달려들고 좋은 결과 만들어 나가야겠죠. 2분기에는 제가 이런 말 잘 안 드렸지만 3분기에는 진짜 꼭 그렇게 해야 되는 그런 시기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내일 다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